안녕하세요. 전 슬우예요. 얼마 전 제 친오빠가 대학교에 입학을 했는데요. 대학교가 부산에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빠 대학교랑 자취방도 구경할 겸 부산에 놀러 갔답니다. 근데 저희 오빠가 좀 소심해서 걱정이에요. 아무튼 이모랑 오빠 자취방에 필요한 물건들도 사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소금이 깎아줄까? 소금이 짖어. 깎아 있어요, 짖어. 소금이 앉아. 옳지. 손. 옳지. 이쪽 손. 하이파이브. 옳지. 엄마 뽀뽀. 엄마 뽀뽀. 옳지. 앉아. 앉아. 아니. 앉아. 소금이 짖어. 짖어. 소금이 작게 짖어. 어. 앉아 해야지. 나 밀고 가봐.
양팡님 아니세요?
네, 맞아요.
저 사진 한 번 같이 찍어주세요.
아, 네네. 슬우 아세요, 슬우?
네, 막 영상 봤어요.
슬우랑도 같이 찍을까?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너네 영상 나와도 돼? V 해봐, V. 여기 봐봐, 영상 나올 거야. 너네 몇 학년이야?
5학년이에요.
오.
1학년이에요. 나보다 키 크다.
그러면은 슬우가 제일 맏언니네. 슬우 이제 6학년이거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소금이야, 소금이. 강아지 만질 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먼저 냄새를 맡을 수 있게 충분히 해주고 관심을 가지면 그때 만져야 돼, 알겠지? 막 만지다가 나중에 또 물릴 수도 있어, 알겠지? 삼남매예요?
아, 네네.
애기들 근데 유튜브에 나와도 돼요?
아, 네.
괜찮아.
괜찮다. 다 묻어 있는데.
아, 유튜버인데 알아봐가지고.
이것만 좀 갈라주세요. 하나, 둘, 셋.
낙지덮밥. 넌 뭐 했어? 돈까스야?
돈가스. 근데 돈가스보다 감자전이 더 좋아.
감자전 먹고 싶어?
와, 맛있겠다.
여기 간장에 찍어 먹는 거야.
먹고, 먹고, 막 먹고.
콩국수. 너 콩국수 먹어본 적 있어? 한 번도 없어? 먹어봐. 그거 콩국수야. 어때?
응. 궁금해요.
맛있나? 아, 나 완전.
하나가 딱 맞다, 맞아, 나한테는.
코스트코 코스트코 처음 와보지? 여기 타! 올라가서 타.
안 된다, 올라간다.
안 올라. 쟤 봐라. 올라가서 타.
내가 타요?
아, 올라가. 올라가서 소금이가 아니고 스루. 빨리.
아, 저 안 올라가는데.
우리가 코스트코에 온 이유는 슬우의 친오빠 선우가 이제 대학생이 되고 동아대에서 자취를 시작하는데 자취방에 이것저것 물건을 사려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슬우씨가 이거를 들어주세요.
아, 예? 예!
너 있잖아. 선우 집에 가본 적 있어?
이사할 때, 밥 먹을 때.
그럼 거기에 없는 게 뭐였어? 식탁.
아, 잠시만요.
이거 어때? 오빠 침대 있어?
침대 있죠?
이건 어때? 이 침대.
걔 침대인데요. 뭐, 술 먹으면 개가 되겠죠. <laughs>
이거 어떤데? 우리 이거 선물로 사주자. 사줄까? <laughs> 너네 오빠 집에 이런 거 없을 것 같은데.
오빠 가져왔어요, 페브리즈.
페브리즈?
아, 예.
그럼 너네 오빠한테 이거 사줄까?
지릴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이거
<laughs>
지인 방지용으로 이거 어때?
오빠, 자취방에 필요한 거 있어?
왜? 딱히 없는데?
아, 말해봐.
엄마가 먹을 거 사오라 했어.
아니, 먹을 거 말고 가구.
바쁘는 거 없어, 진짜.
아니, 말해봐.
있어요, 말하지 마.
전자제품은.
전자제품은?
전자제품?
아,
어, 잠시 생각 좀 해볼게, 잠시만.
전자제품은 또 생각해보세요. <laughs>
슬우야, 벚꽃이다, 벚꽃.
벚꽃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벚꽃이 엄청 많은 그거인데요. 예.
통영에도 벚꽃길 예쁜 곳 있나요?
아, 봉숫골이라고 있습니다. 거기는 맛있는 음식과 많은데요. 여기는 벚꽃이 산만하군요.
슬우야, 너 통영에서 벚꽃 안 봤어?
봉숫골에서 봤습니다.
그럼 벚꽃도 한번 보자. 근데 우리가 선우 오빠 집들이 선물을 사려고 했는데 엄마가 다 사버리셨잖아.
네.
그래서 가가지고 필요한 게 뭔지 딱 보고 쿠팡으로 시켜주자, 자리에서. 어때?
좋아요.
너 5만원, 나 10만원.
와! 근데 저 5만원 지금 없는데요.
그럼 너 3만원, 나 6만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3만원 쓰면 또 995원, 999원 나오는데요.
괜찮아. 아껴 쓰면 돼, 999원으로.
뭘 할 수 있어요? 와우! 자, 이상 김슬우 기자였습니다.
저희 지금 선우 오빠 집에 도착했는데 몰래 들어가 보겠습니다.
히히.
쉬, 조용해. 너 비번 알아? 그러면 몰래 침입하는 걸로 하자. 알겠지?
야, 김선우! 야, 김선우 집에 있냐? 야, 김선우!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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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Twerking, twerking. 집주인이다.
<laughs> 집주인다.
집들이 선물이야. 딸기. 다 있네요. 전자레인지랑 세탁기도 있고. 필요한 거 뭐가 있어?
먹었어?
언니 이것 봐요.
아, 친구가 내가 안 먹어. 아, 음식물 어디 올려둘 수 있는 그거 하나랑 스탠드.
수능 치고 나서 아웃백 사주기로 했었는데 너 한 번도 안 가봤다 했지?
네.
그럼 선우야, 너 여기 있으면서 뭐 먹고 다녀?
저 학식 먹거나 집에서 그냥.
학식이 얼만데?
2,000원?
헉! 왜 이렇게 비싸 학식이? 나 때는 4,000원 이렇게 했었는데.
그러면 오빠 뭐 나오는데 학식에서?
맨날 달라.
아, 방금 여자애들 이쁘더라, 선우야. 저런 애들 만나라.
내가 마라맛 훠궈를 먹었거든? 근데 알바생분이 내가 매워하고 있었는데 케이크 서비스를 주셨어. 어? 내 가족에는 나 빼고 다 T인가 봐요.
왜?
모르겠어.
선우야, 오늘 뭐 했어? 아침에?
축구하고 그 선배들하고 밥 먹고 좀 놀다가.
여기 가봐라. 부산 현대미술관 여기 볼 거 많다. 여자애들이랑 데이트할 때 가라잉. 왜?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미술관 많이 다녔거든.
진짜야?
응, 혼자 많이 다녔다.
혼자요? 외롭겠다.
공감이야? 아니면 지능적 비꼼이야?
<laughs> 공감.
너 많이 늘었다 실력이.
<laughs>
너 어떻게 그렇게 빨리 클 수가 있어?
나를 물었어. 간지러웠어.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간지러웠어.
아니다, 그냥 이걸로 주세요. 이걸로 하고 파스타 하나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통영에 살지만 해산물은 절대 안 먹는 너네 남매. 이게 아웃백 명물이야. 코코넛 슈림프 꼭 먹어야 되는 거야. 어때? 맛있지? 야, 레몬을 왜 먹냐? 이거 또 안 먹을 거야, 너? 너 왜 안 먹어? 이거는 코코넛 슈림프야. 한번 먹어봐봐.
어때? 진짜 맛있지?
아니, 새우를 먹으라니까 레몬을 먹으면 어떡해.
얘기하자.
그러면 표정 변화 없이 먹으면은 원하는 거 하나 들어준다.
뭐라는 거야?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와, 두 번째 먹는 거잖아, 슬우야, 그치? 왜, 어떤데?
onion ring 같은 경우에는 blooming onion이라고 해서 가볍게 드시기 좋게 김치볶음밥 준비해드렸고요.
이게 이제 아웃백에서 대표 메뉴야. 투움바 파스타. 근데 김슬우 한 번 왔다고 시골 여자 아니고 도시 여자 다 됐다, 너? 어? 정작 도시에 살고 있는 너희 오빠는 지금 어때? 평소에 먹던 파스타랑 달라 같아. 맛있어? 너 투움바 파스타 좋아했었어?
몇 번 얘기했어, 나보고.
진짜요?
응.
투움바 파스타 먹고 싶다고?
투움바 파스타가 맛있다면서.
저번에 먹고 반했어? 급식에서 나오는 파스타 말고 이게 더 맛있지?
네.
오, 김슬우. <laughs> 어떤데? 다르지?
맛있어.
이게 진짜 스테이크다.
혹시 안심부위 스테이크 드시기 입맛에 괜찮으셨을까요?
네, 좋았어요. 서비스로 더 없나요?
서비스 나중에 제가 하나 챙겨드릴게요.
아니요, 아니, 그냥, 아니.
실례하겠습니다. 요거 이번에 부산 지역에서 따로 판매하는 하이볼인데 이거 제가 서비스로 좀 챙겨드려요.
어? 진짜요?
네, 서비스로 챙겨드려요. 두 가지 맛이 있는데 하나는 시드니 피치 하이볼이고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울룰루 네, 울룰루 얼그레이 하이볼이 되겠습니다.
네. 울룰루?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다. 오. 뭐가 더 나 이게 더 맛있어. 김치볶음밥 먹어봐.
먹어볼게요. 내가 만든 김치볶음밥보다 더 맛있는지.
얘 김치도 엄청 맛 잘 만들어.
나 배웠어?
아니요.
혼자 만들었어? 유튜브 보고?
응, 응.
네.
어머니가 돈 그렇나.
아, 좋다.
<laughs> 자, 김슬우 기자가 김선우 씨한테 가가지고 밀착 취재하고 오세요. 맛있는지 어떤지.
안녕하세요, 김선우 씨. 맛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맛있네.
맛있으면은 김슬우 사랑해라고 외치게 하자.
맛없어.
어? 내가 사주는데 김슬우 사랑해라고 외쳐주세요.
맛있어.
내가 싫다 하지 마라.
<laughs> 뭐라고? 뭐라고, 김슬우?
하지 마라 했는데요.
너 왜 그런 말 듣기 싫어해?
오글거리요.
한번 해주지.
싫어요.
<laughs> 밥 다 먹고 빵을 먹는 이유가 뭐예요?
이겼어요.
와봤다 이거지. 맞지? 나중에 혼자 오겠다, 너.
<laughs>
<laughs> 혼자서 먹고 가는 거야, 이거. 혼자 와가지고 돈 파스타만 딱 시켜서 먹고.
<laughs>
너 진짜 도시 여자야. 너가 먼저 도시 여자 됐으니까 앞으로의 도시 남자가 될 오빠한테 한마디 해줘.
인생을 즐겨라. 인생을 즐겨라.
여기 초코티였다.
아, 짬이.
아, 잠깐만, 여기 초코티였어. 잘 먹었습니다.
이모 감사해요. 저를 도시 여자로 만들어주셔서.
<laughs>
아, 저 새로운 목표 생겼잖아요.
뭔데요?
여름방학 때 이모 집 가서.
이제 서울 여자 되는 거야?
네!
완벽한 도시 여자에 도전하는 거야?
네!
좋아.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도시 여자로. 동아대, 동아대,
동아대. 여기가 동아대라는 곳인가?
동아대 24학번 김선우. 난 1호학번.
아, 들어가도 안 되나?
안녕. 김선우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안녕. 공부 열심히 해. 동아대 2학번 김선우 화이팅!
화이팅!
놀래가지고 여기 도서관인데요, 이모? <laughs> 와, 김슬우 벚꽃이다.
와, 밤에 보는 벚꽃이라고.
팝콘 같다, 팝콘.
네. 아.
해봐, 해봐, 해봐. 우와! 벚꽃이다. 나도, 나도, 나도.
해드릴까요?
<laughs> 근데 너무, 너무 다 떨어지는데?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맞지, 슬우야? 어때? 밤에 벚꽃 본 적 없어?
것 같아요.
슬우야, 작년 여름에 우리가 계속 영상 찍으면서 이제 거의 1년이 지나서 다시 여름이 되려고 하잖아.
네.
이모랑 같이 많은 추억을 쌓아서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이모랑 같이 놀면서 재미난 추억도 만들고 처음 보는 그런 광경도 보고 서울도 가보고 해가지고 짱이었어요.
고마워.
마지막.
아! <laughs> 아, 잠깐만. 우리 앞으로도 그러면은 재밌게 하자.
앞머리에 벚꽃.
어디?
떨어졌다. 날리는 벚꽃 속에서.
가자, 가자, 가자. 다 떨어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모 간다잉.
안녕히 가세요.
나중에 또 만나자잉.
네. 도시여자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도시 여자야. 다음엔 서울 여자 되게 하자.
네.
가볼게요. 안녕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바이바이. 안녕히 가세요.
아, 너 우리 집에 가는 거 아니야?
바이바이. 난 다시 통영으로 출발!
<laughs> 잘 가라. 안녕히 가세요.